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 이름은 오민기이고요. 현재 ICT 기업인 디핑에이아이를 회사 설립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ICT 쪽 계열 전공생이 아니에요. 하지만 예전부터 관심이 있고 그쪽으로 공부를 많이 하면서 그쪽 친구들과 함께 ICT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건 아마 제 예전 성격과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제 성격은 예전부터 누가 지시해서 하는 그런 걸 따르기보다는 제가 뭔가 주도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하고 싶었기 때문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개발 중인 아이템은 이제 북물리라고 이번 북구청 청년 창업 경진대회 예비창업 패키지에 선정이 돼서 개발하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제가 도서관 쪽 전공을 하다 보니까 독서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독서 이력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다른 사람과 온라인상에서 토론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거기에 IT 기술인 추천 시스템을 곁들여서 이용자가 독서 노트를 남기게 되면은 성향을 분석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도서를 추천해주는 기능까지 추가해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창업 과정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아무래도 전 서류 처리라고 좀 생각합니다. 창업을 해서 마냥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주관기관이나 다른 기관에서 필요한 서류들을 많이 제출하라고 하거든요. 초기에는 그 서류 양식도 맞추고 거기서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익숙해져서 좀 수월하게 많이 처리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예비 창업 패키지 준비할 때 좀 많은 난관들이 있었습니다. 사업계획서 시작부터 해서 사업을 시작하면 사무실 문제 등등 문제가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북구청에서 주관하는 청년 창업 경진대회에서 상당히 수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좀 많은 지식을 얻어갔고요. 사업계획서 잘 쓰는 법, 창업가 정신 그런 데에서 많이 들었기 때문에 좀 많이 도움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저희 기업 같은 경우에는 좀 비효율적인 걸 싫어합니다. 저희는 그리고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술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비효율적으로 돌아가는 일을 효율적으로 돌아가게끔 만들고 싶기 때문에 이제 분야 상관없이 뭔가 좀 효율적인 세상을 만들고 싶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예비 창업가분들 지금까지 항상 벽에 부딪히고 하는데 그 벽에 좌절하지 마시고 주변에 많은 자원들을 활용해서 뚫고 헤쳐나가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창업가 여러분, 열심히 노력하셔서 나중에 같은 창업가 위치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간략하게 회사 소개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이제 데이터하고 AI 기반으로 좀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설립한 회사고, 올해 3월에 창업을 한 이제 신생 기업입니다. 3월에 법인 설립하고, 그리고 같은 달인 3월에 대구시 북구청 주관 청년 창업 경진대회에서 동상을 수상했고, 여기서 많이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저희가 4월부터 7월까지 대구광역시 상반기 빅데이터 분석 및 활용 모델 개발 사업에 참여를 해서 현재는 수행을 완료한 상태고, 그 뒤로는 예비창업 패키지에 선정이 돼서 지금 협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IT 전공이 아니라 문호정보학과라는 전공을 했습니다. IT 쪽으로는 제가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컴퓨터공학을 부전공했고, 그 뒤로 다른 인턴 생활 혹은 독학을 하면서 뭐 구글 텐서플로우 자격증, 다른 IT 경진대회에서 많이 수상을 했습니다. 그때 만난 인연들로 제가 창업팀을 꾸려서 창업을 하게 되었고요. 주로 하는 활동은 이제 강의를 좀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빅데이터 관련된 기반을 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기관에서 어떤 데이터 시각화 강의, 뭐 공간 처리 강의 들어오면은 저희가 그걸 나가서 강의를 해주는 형식으로 많이 하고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지자체 빅데이터 인공지능 분석 및 개발, 그리고 현재 개발 중에 있는 사업 아이템에도 AI를 접목시켜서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연구원 주요 이력입니다. 이제 제가 인턴을 하면서 만난 분들 꽤 많아가지고 저랑 비슷하게 IT 관련 공모전에서 수상을 꽤나 많이 하셨어요. 전국 대학생 ICT 프로젝트 경진대회 최우수상, 그 외로도 이제 뭐 공공데이터 활용 문제 해결 해커톤 최우수상 등 여러 가지 우수한 실적을 가진 인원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수상만 할 뿐만 아니라 이제 연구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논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화적 특성을 고려한 공공도서관 도세출 수요 분석 등 여러 가지 연구를 많이 진행하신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 주요 업무입니다. 뭐 다른 여타 다른 AI나 빅데이터 기업과 비슷하지만은 저희는 그래도 좀 더 어린 청년들이 구성되어 있고 비전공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전공자의 시각에 맞춰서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고 AI 솔루션을 제공하는 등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회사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